안녕하세요. 김재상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6쪽부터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6쪽 중간 부분에 핵심 포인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먼저 1번에 교사는 땡땡땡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들어갈 말이 무엇일까요? 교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이다. 그 밑에 보시면 현대인 성경으로 에베소 4장 11절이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바로 그분이 사람들에게 각각 다른 직분을 주셔서 어떤 사람은 사도가 되게 하시고 어떤 사람은 예언자, 어떤 사람은 전도자, 어떤 사람은 목사, 또 어떤 사람은 교사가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그분이 누구일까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사도가 되게 하셨고 또 어떤 사람은 예언자가 되게 하셨고 또 어떤 사람은 전도자, 목사 혹은 교사가 되게 하셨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모든 직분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17쪽에 보시면 교사는 땡땡땡이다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 들어갈 말은 예수님의 사역을 따르는 직분이다. 예, 교사는 예수님의 직분을 따르는 직분입니다. 그 밑에 보면 성경 구절이 3개가 나와 있는데요. 먼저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되 더욱 풍성히 얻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그리고 그 밑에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 기록되어 있고요. 그 밑에 요한복음 13장 14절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치시고 배고픈 사람들을 또한 먹이셨죠. 이것이 바로 교사의 역할입니다. 교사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사역을 그대로 따라가야 하는 사람들이죠. 앞에 읽어드렸던 세 구절을 보시면 첫 번째 구절은 생명을 강조하는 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구절은 의인은 이미 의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지만 죄인은 아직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구절에서는 내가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줘라, 서로 섬겨주어라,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18쪽에 가시면 동그라미 1번 문제가 나오는데요. 교사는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바로 성경을 가르쳐야 되지요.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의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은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가르치는 것이 교사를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성경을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하는 것이죠. 동그라미 2번, 교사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도와주어야 한다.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 말씀을 주셨고 육적인 건강을 또한 고쳐주셨지요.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들을 보시면 소경들을 고쳐주시고 맹인들을 고쳐주시고 또 한센병인들을 고쳐주시고 혈루병자를 고쳐주시고 또 38년 된 병자도 고쳐주셨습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선생님들도 아이들의 영적인 건강과 육적인 건강을 두루두루 살펴볼 수 있는 그러한 자질을 가지고 아이들을 돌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동그라미 3번, 교사는 아이들을 심방하고 먹여야 한다. 예. 예수님은 말씀으로 사람들의 영을 먹이신 동시에 또한 육신을 위해서도 먹을 음식을 주셨죠. 마태복음 14장 14절부터 21절을 보시면 오병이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8장 1절부터 10절 말씀에 보면 칠병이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사람들의 배고픔까지도, 육신의 배고픔까지도 아시고 그들의 주린 배를 채워주셨습니다. 자, 19쪽에 3번 문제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무엇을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하나님은 교사로서 필요한 능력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분은 나를 충성된 자로 여기시고 그분을 섬길 수 있도록 하셨으며 필요한 힘까지 주셨습니다. 예, 필요한 힘까지 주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사실 많은 선생님들이 교사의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 참 고민도 많이 하시고 염려도 많이 하십니다. 그렇다면 염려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이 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어떤 선생님들은 나는 아무 능력이 없어요. 나는 힘이 없어요. 이런 말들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이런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사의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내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이 교사의 직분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시작하면 되는 거죠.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교사의 직분에 충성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20쪽 넘어가겠습니다. 4번에 교사인 나는 무엇을 하면 될까요? 바로 충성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입니다. 이처럼 여러분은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관리자로 생각해야 합니다. 맡은 사람에게 더없이 요구되는 것은 충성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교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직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능력도 주시고 재능도 주시고 자질도 주셨어요. 우리가 할 일은 충성뿐입니다. 맡겨진 일에 충성을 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죠. 자, 5번입니다. 교사는 반드시 면류관을 받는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입니다. 너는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줄 것이다. 또 야고보서 1장 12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교사는 일반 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사와는 다른 직분이지요. 교사의 직분을 감당한다고 해서 보수가 나오거나 혹은 명예를 얻는 자리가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교회학교 교사의 자리는 세상과 다른 은혜의 자리이고 또 하나님께서 칭찬을 해주시는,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영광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22쪽 짧은 글 긴 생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보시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교사는 교회학교 스태프가 아닙니다. 교사도 역시 예배자입니다. 제가 어느 교회를 가든지 꼭 그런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예배 시간에 본인 할 일 한다고 아이들 뭐 챙겨준다고 왔다 갔다 하고 분주하게 움직이고. 그런데요, 교사는 아이들에게 예배의 모범을 보여줄 예배자라는 것입니다. 교사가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이것을 아이들이 보고 배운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사는 아이들에게 참된 예배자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교회학교 예배도 예배입니다. 대예배, 소예배와 같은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9시 예배, 11시 예배, 본당에서 드리는 그 예배들을 대예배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사실 예배는 대예배, 소예배 이런 것이 없습니다. 모두가 다 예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받으시는 예배라는 거죠. 다만 9시 예배 혹은 11시 예배에 우리 선생님들이 꼭 참여해야 하는 이유는 그 예배를 통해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침과 방향을 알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교회가 갖고 있는 비전을 함께 공유하고 그 방향을 향해 함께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9시 예배, 11시 예배에 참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은 23쪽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25쪽부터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